야, 탕수육 하나만 더 시켜라.
수요일, 수요일은 저녁 말고는 촬영이 좀 힘들 듯.
응.
아, 근데 저녁에 내가 유도를 가야 되니까.
오늘 짜장면 먹을래?
그래? 짜장면 좋지.
간짜장 맛있겠다. 배달인데요.
어, 짜장면 시켜 먹는다며?
니한테 시키려고.
근데 간짜장 한 번도 안 만들어 봤는데?
간짜장 제일 처음 만들어 본 사람도 간짜장 한 번도 안 만들어 봤을걸?
우선 새우볶음밥에 들어가는 재료를 먼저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마늘이랑 파 빠르게 손질해 주도록 할게요. 당근, 애호박도 순서대로 다져주도록 할게요. 이제 기름을 두르고 마늘이랑 파 넣어서 파기름 내주도록 할게요. 당근이랑 애호박도 순서대로 바로 넣어주도록 할게요. 후추랑 소금 조금 넣, 좀 많이 넣어주도록 할게요. 해동된 새우도 넣어서 같이 볶아주도록 할게요. 고슬고슬한 볶음밥을 원하시면 즉석밥이나 뜨거운 밥을 다 식힌 후에 사용해주세요.
두 개. 넣어줄게요.
이제 계란을 넣어서 스크램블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계란이 어느 정도 익으면 즉석밥을 넣고 좀 볶아주도록 할게요. 여기 후추 조금 넣어주고.
후추 아까 그만큼 넣었는데?
맞다. 아까 많이 넣었구나. 부족한 간은 소금 후추로 채워주고 참기름 한 숟갈 정도 넣어줄게요. 새우볶음밥을 이쁘게 플레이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
이걸 그대로
짜잔.
짜잔.
이어서 바로 간짜장 준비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 가장 중요한 양파부터 다져주도록 할게요. 오늘의 돼지고기는 목살 부분을 사용했고 아까 새우볶음밥 할 때 썼던 애호박도 간짜장에 넣어주도록 할게요. 이제 간짜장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우선 춘장과 기름량을 동일하게 넣어주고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어? 세 큰술 정도
춘장이 보글보글 끓을 때까지 볶아주도록 할게요.
끓여. 아, 소리.
보글보글 이렇게 올라오는 거. 춘장을 볶을 때 넣은 기름을 넣고 마늘이랑 파 먼저 넣어주도록 할게요.
목살.
돼지고기를 넣고 소주로 잡내 조금 제거해 줄게요. 양파는 색감을 위해서 우선 반틈 정도만 넣어줄게요.
양파 반통 정도.
이제 간장 세 큰술, 굴소스 조금 넣어줄게요.
세 큰술 넣어주고
춘장은 조금 넣어보시고 색깔을 확인하고 조금 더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까 썰어뒀던 양배추 넣어주고 식감을 위해 남겨놨던 양파도 지금 넣어주도록 할게요.
끝! 시킨 지 한 시간 만에 온 짜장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저는 솔직히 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비교하려고 놔뒀던 레토르트 소스보다 훨씬 시켜 먹는 짜장면에 가까운 맛이 났어요. 맛있는데? 한 번쯤 집에서 만들어 먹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안녕.